자주 미끄러지는 타코씨를 위해서 바닥에 장판을 깔아보았어요.
타코가 베란다로 나가려고 기회를 노리고 있어요.
잠깐 한눈판 사이에 일을 저질러버린 타코씨예요.
요즘에는 타코가 배변 실수를 거의 하지 않게 되었어요.
언제 봐도 생뚱맞은 곳에서 항상 발견되는 타코씨예요. 타코가 끼일까봐 살살 열어줬어요. 열린 문틈으로 비집고 들어간 거였네요. 타코씨 구출 성공!
페럿의 습성은 좁은 틈을 비집고 들어가는 걸 정말 좋아해요. 타코의 유연성 함께 보시죠.
타코 is.
항상 말썽만 피우지만 그래도 정말 사랑스러운 우리 집 귀염둥이 타코씨랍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